네, 안녕하세요. 디제이 영스베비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요, 제육볶음, 멸치볶음, 마늘쫑, 가지무침, 숙주나물무침, 깍두기, 시래기국, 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육볶음, 멸치볶음, 마늘쫑, 가지무침, 숙주나물무침, 깍두기. 제육볶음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가지무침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
끌리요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기뻐서 저절로 웃으신 하루 되시고요. 섹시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짜이찐스 베이비 카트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